예, 이번 거는 그 삼 점 오 잭입니다. 그 흔히 삼 점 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리고 그 흔히들 이제 이어폰 잭이라고도 얘기를 하죠. 어, 최근에는 그 아이폰에서 이거 삼 점 오 단자를 없애버렸어요. 꽤 오래된 그 모델이고 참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, 어, 애플에서 삼 점 오 단자를 없앤 이후로는 지금 급격하게 지금 사용량이 줄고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물론 지금도 많이 쓰고 있긴 한데, 일단은 아이, 그 음악을 틀을 때 핸드폰에서 일단 이 단자가 없으니까, 음, 앞으로는 사용 빈도가 많이 줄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삼성에서도 이제 없애고 있으니까요. 어, 삼 점 오 잭이고 보시다시피 스테레오입니다. 스테레오 잭이고요. 예. 어, 흔히 삼 점 오 잭, 그, 아니면 이어폰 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